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lears throat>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십일월 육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말씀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이 시간 함께 하여 주셔서 오직 주의 말씀만이 남게 하시고 오늘도 이 말씀 통해서 하루도 승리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의 터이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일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어, 오늘도 여전히 이제 이 교회 안에서 세워지는 직분자들에 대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어, 팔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위원을 하지 아니하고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교회 안에 직분자를 세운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일이죠. 교회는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믿는 자들의 모임, 믿는 자들의 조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믿는 자들은 함께 모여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서로 상의, 권면해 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항상 생각해야 하고 또 교회에 세워진 지도자의 말을 잘 순종하고 그와 함께 교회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끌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끌어 가기 위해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할 것이며 말씀을 떠나는 그들의 행실과 행동은 교회의 어, 성장을 방해하는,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에 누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어저께도 어, 감독, 관리자에 대해서 아주 철저한 검증을 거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집사를 세우는, 교회에서 봉사하는 자들을 세우는 일을 어, 결정할 때도 동일합니다. 마치 감독은 대단한 사람, 집사는 하수인, 이런 정도의 위치에 위치한 것이 아니라 감독이 됐든 어, 밑에서 함께 그 일을 돕고 행하는 집사가 되어졌든 동일하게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있어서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거의 흡사한 어, 상태의 사람을 뽑아야 한다고 오늘 디모데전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마지막 구절을 좀 살펴보면 왜 그런 자들이어야 되는가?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아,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이건 누굴 얘기할까요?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육과 영과 어, 혼이 하나 되어졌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들, 그 안에 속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룩한 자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 십육 절은 이렇게 시작해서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경건의 비밀이요. 우리가 경건해질 수 있는 그 거룩한 비밀은 어디에 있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삶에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믿음과 하늘의 영광이 분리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리고 저 하늘을 소망해 두고 살아가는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저 하늘을 바라보는데 이것이 서로 분리되지 않은 상태. 세상을 살아가든 저 하늘에 있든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상태에 있든 아니면 내가 일상생활을 하는 상태에 있든 이것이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건의 비밀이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즉 예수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행동과 생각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이 단순히 나 하나 믿고 천국 간다, 거기서 끝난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본질적으로 예수를 믿으면 그와 같은 행동들이 당연히 열매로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를 믿는다고 했는데 그러한 열매가 나오지 않는다. 이건 지금 잘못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 믿고 있다. 내가 예수를 분명히 믿는다는 것은 나의 생각, 나의 삶을 송두리째 변화시키는 것인데 삶 속에서 나의 행실과 행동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 자꾸 어딘가에 유혹되고 미혹되어지고 쉽게 쉽게 이것들이 그냥 넘어가져 버린다. 여러분, 분명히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행태로 나오지 않는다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올바로 나오지 않는다라면 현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만큼 예수를 믿는 것이 어렵다, 힘들다, 예, 맞습니다. 근데 믿는 것이 어렵고 힘, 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어렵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합리화시킬 수는 없다는 것이에요. 분명 오늘 성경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다 경건의 비밀이다. 그분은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놓으셨다. 그 정도의 행실, 그 정도의 열정, 그 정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나와야 한다는 것이에요. 교회에 오래 다녔다. 한 몇 년 정도 내가 교회에서 해야 할 어떤 프로그램과 성경 공부와 과정을 다 거쳤다. 그래서 교회의 운영 규칙에 의해서 나는 집사로서 자격이 있다. 장로로서 자격이 있다. 어떤 리더로서 자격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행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떤 퀘스트를 통과해서 내가 그것을 다 갖추었기 때문에 나는 이제 이 교회에 이런 정도의 직분자는 되어줘야 돼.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교회에서 한 공동체로 모여서 어, 나아갈 때는 내가 어떤 것을 했기 때문에, 어떤 과정을 마쳤기 때문에 그 교회의 직분을 얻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성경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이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분을 닮아가고 그분이 이 땅 가운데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열매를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직분자로서 가져야 할 거룩한 모습, 태도라는 것입니다. 쉬운 거 아니죠? 예, 목사님 너무 어려운데요? 맞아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직분자로 쓴다는 것은 아유, 너 교회 오래 다녔으니까 해 이제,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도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팔 절 보세요. 어느 정도로 이게 어, 강력한 절차를 밟는지 보십시오. 십 절입니다. 십, 아, 십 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그 사람에 대해서 충분히 검증해 보라는 것입니다. 아, 제가 어디 교회에서 한 이십 년 정도, 한 십 년 정도 어떤 어떤 리더와 어떤 어떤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목회자인 저도 만약에 수평 이동한 교인이 교회에 오면은 어디 교회에서 어느 정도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면 벌써 저도 그 사람에 대한 저의 이 평가가, 첫인상이 여러분 상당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인간의 눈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고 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내가 경험해보지 않았고 나와 어떤 사역도 진행해보지 않았고 나와 같이 성경 공부도 해보지 않았고 그 아무것도 해보지 않았지만, 근데 벌써 그 사람이 왔을 때 제가 어디 교회에 몇 년 동안 뭐 했습니다 하면 여러분 저도 색안경을 끼고 봅니다. 아, 이분은 그럼 요 정도까지는 해주실 수 있겠구나. 어떤 인간적 생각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충분히 시험해봐라, 검증해봐라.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겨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그 사람을 시험해보고 책망할 것이 없을 때까지 우리들이 그냥 모든 것을 다 해봐야 되는가? 성경대로 말한다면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이 했던, 어, 행했던 것이 어느 정도였는지 여러분 첫 구절에 팔 절에 보면 이 정도로 얘기합니다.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곤이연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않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라. 여러분, 이 정도 행하면 이거 보통 아닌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성경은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렇게 철저하게 자신의 신앙생활을, 신앙생활을, 자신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정도의 열매를 맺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충분히 시험해봐라. 그 사람을 충분히 검증해봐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교회 안에 세워질 사람들, 중진으로 세워질, 일꾼으로 세워질 사람들에 대해서는 성경은 철저히 아주 세밀하게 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왜 그럴까요? 아까 마지막 구절에 읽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기 자신을 다 어, 드러내놓고 모든 것을 다 물과 피를 다 쏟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교회든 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세워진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위에 세워진 교회라는 거예요. 나를 위한, 나를 나타내는, 인간의 어떤 선함을 나타내는 그러한 조직과 기관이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심, 예수님의 희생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나타내는 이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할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하는 모든 프로그램과 행동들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에 있어요.
내가 이 행동을 통해서 누군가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졌다면 그것이 곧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과 과정 가운데는 다 하나님의 영광, 이것이 선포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은 곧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인 거예요. 이 모든 것이 다 우리들의 행동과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이 모든 열매들은 다 하나님의 영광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남자 집사들만 그러는 거 아닙니다. 동일하게 십일 절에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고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 거니라. 이거는 남녀 차별 구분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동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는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위에서 일, 이 팔 절에 얘기했던 이거 솔직히 지킬 수 있습니까? 굉장히 어렵다는 거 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모임, 조직, 사조직 어느 곳에 가든 여러분들은 항상 여기에 연루될 거예요. 내가 오늘 이걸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세상 사람들이 너무 쉽고 간단하게 저지르는 죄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의 행실과 행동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한 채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 그들과 그 조직과 함께하면 분명히 그런 곳에 노출되어질 텐데 나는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있는가. 오늘 성경은 그것을 믿음의 큰 담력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정말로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용기를 가지십시오. 담력을 가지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로서 세상 사람들의 눈에 눈치에 따라 움직이는 자들이 아닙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움직이는 자들이에요. 왜 눈치를 봅니까? 왜 세상 사람들의 눈치를 봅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청년은 그러겠죠. 아, 목사님 사회생활이 장난이 아닙니다. 한번 목사님 해보세요. 저 힘들어요. 예, 맞습니다. 힘들, 힘듭니다. 안 힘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들의 믿음과, 믿음은 그런 것들을 타개하고 이길 수 있는 거룩한 은혜, 담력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믿고 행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 앞에서 생활하는 것인가? 분명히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여러분 그 사람들에게 철저히 충성하고 그 사람들이 시키는 일에 대해서 내가 회사에서 그 직분 지위 위치에서 회사에, 회사에서 시키는 일에 충분히 행하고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명확하게 행한다면 여러분 내가 믿음을 지키는 일에 사실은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회사에서 신앙 힘을 나타내라는 말이 아니라 회사에서는 회사의 일을 열심히 여러분 행하십시오. 그리고 신앙생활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십시오. 여러분 절대로 그 사람들이 무시하거나 어, 이상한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충실하게 행하지 못하니까 나는 또 신앙을 지키려고 하니까 그 모습에 그들이 반기를 들고 있는 것이. 우리 교회는 어떠한 자들이라고 성경을 말하고 있는가? 십오 절에 보니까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하나님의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래요. 왜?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에 집중을 해보십시오. 교회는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저 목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결정과 어떠한, 어, 어떠한 것을 결정할 때에 항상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진리와 기둥의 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그다음에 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것을 말씀 안에서 온전하게 세워가는, 말씀 안에서 온전하게 세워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 안에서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할 거룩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 교회의 직분자를 세우는 일은 결코 감정적으로 어떤 인맥으로 세울 수 있는 그런 쉬운 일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생각하고 기억하십시오. 내가 교회 직분자가 됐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것은 그냥 시간 되고 기간 되니까 나를 불렀나 보다 아닙니다. 교회 목사님이, 교회 리더들이 충분히 검증 생각하고 컨택해서 부른 거예요. 부르심을 받은 내가 아, 난 여전히 부족한데. 맞습니다. 난 여전히 부족하죠. 목사인 저도 부족합니다. 그러면 말로만 겸손한 척하면서 부족하다고 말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셨다면 그 부르심에 순종함으로써 나의 그동안의 삶 가운데 열매가 온전하지 못했다면 그것을 바꾸기 위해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서 바로 교회로서의 능력, 이 땅 가운데 보이는 그 거룩한 교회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를 맡기고 디모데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교회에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또 더욱이나 바울도 에베소 교회에 대한 애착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의 수제자, 자기에게 인정받은 자, 그리고 신뢰하는 자, 이 디모데를 세워서 목회가 올바로 될 수 있도록 그를 권면하고 그를 돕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러한, 이러한 곳이에요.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죠. 한없이 기쁘고 아름다운 곳만은 아니다. 교회는 깎여지고 다듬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기관이다. 오늘 그것을 나타내는 부르심을 받은 집사들을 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교회 안에서 직분자로서, 리더로서, 혹은 성도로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열매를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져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저께 감독자에 대한 자격을 보았지만 오늘 이 집사에 대한 직분을 보면서도 여전히 직분자들은 쉽게 얻어지는 직분이 아님을 다시 한번 성경을 통해 깨닫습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얻는다. 중진이 되어진다. 어찌 보면 세상에서 얻는 어떤 직분보다도 가치 있는 것이고 가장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명백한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서의 인정과 교회에서의 부르심인데, 하나님 나를 부르셨음을 깨닫고 믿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열매를 나타낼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열매를 나타내는 자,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어지고 특히나 교회 안에서 사람들에게 신앙적 모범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낼 수 있는 거룩한 사람, 어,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늘 경험하고 늘 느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